우리한테는 잘하고 못하고보다 더 중요한 건 뭐라고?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적인 태도와 의지라고 했어. 그죠?
이런 경험들이 되게 재미있고 또 실력 향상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<laughs> 아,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그래서 하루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
특히 아트 강사님이 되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특별히 감사의 말씀 드리고.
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네, 육 개월 동안 너무 어, 정말 좋은 과정으로 좋은 커리큘럼으로 잘 가르쳐 주신 그 저희 이영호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한 같이 함께 잘 따라와 준 저희 수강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라파 화이팅!